세상에 내놓아도 아깝지 않을 만큼 귀하게 키운 내 딸이 있습니다. 그 아이가 앞으로 살아갈 세상을 생각하면 문득 가슴이 답답해지고 막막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결혼과 출산, 육아와 경력 사이에서 끝없이 갈등하고 사회에 보이지 않는 벽 앞에서 때로는 좌절해야 하는 것이 어쩌면 우리네 딸들이 마주할 현실일지 모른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과연 이 힘든 세상 속에서 내 딸이 자신을 잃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나는 무엇을 가르쳐 주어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이처럼 딸아이의 미래를 걱정하는 한 어머니의 사연을 통해 진정으로 딸을 위하는 지혜로운 길이 무엇인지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얼마 전 네 살 된 딸아이와 아들을 둔 젊은 어머니 한 분이 법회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분께서는 딸을 낳았을 때 왈칵 눈물을 쏟았다고 고백했습니다. 과거 남아선호 사상 때문에 딸을 낳고 우셨다는 어른들의 마음이 이런 것이었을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다고 합니다. 물론 그 눈물의 이유는 달랐습니다. 결혼과 출산, 그리고 한 가정을 꾸려나가는 이 고된 과정을 사랑하는 나의 딸 또한 언젠가 홀로 감당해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나 애달프고 안쓰러웠기 때문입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결혼, 출산, 육아, 자녀 교육의 책임이 여전히 여성의 몫으로 더 무겁게 지워지는 사회 현실 속에서 앞으로 딸아이가 살아갈 세상이 너무나 걱정스럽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이겨내고 딸아이가 당당한 여성으로 자라게 하려면 엄마로서 어떻게 아이를 길러야 할지 그 지혜를 구하셨습니다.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딸 걱정이 참 많으십니다. 그 애틋한 마음에 깊이 공감합니다. 그런데 저는 어머니의 이야기 속에서 딸이 아니라 바로 어머니를 보았습니다. 어머니의 삶이 즐겁고 당당하면 딸은 저절로 그렇게 살아가는 법을 배웁니다. 하지만 지금 어머니께서 여자로서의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그 자신감 없는 어머니 밑에서 자란 딸 또한 자신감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자라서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바로 어머니 나의 문제입니다. 어머니의 마음이 곧 딸이 세상을 보는 창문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의 핵심 가르침인 일체유심조, 즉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낸다는 원리입니다.
세상이 여자에게 힘들고 불공평하게 보이는 것은 세상 자체가 본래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여자는 약하다, 여자의 삶은 고되다라는 대대로 물려받은 생각의 필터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세상이 바로 그렇게 해석되고 경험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파란색 안경을 쓰면 온 세상이 파랗게 보이고 빨간색 안경을 쓰면 온 세상이 붉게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세상은 그저 본래의 모습 그대로 있을 뿐인데 나의 안경 색깔이 세상을 파랗거나 붉게 물들이는 것이지요. 그 마음의 필터, 그 낡은 안경을 바꾸지 않는 한 남편이 갑자기 변하고 사회제도가 하루아침에 바뀌어도 나의 근본적인 고통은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문제는 바깥 세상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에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계를 한번 보십시오. 암탉이 알을 품고 병아리를 깔 때 수탉이 옆에서 짚을 물어다 주거나 먹이를 가져다 주며 도와주는 것을 보셨습니까? 어미소가 온 힘을 다해 송아지를 낳아 젖을 물리고 핥아줄 때 수소가 옆에서 고생이 많다며 등을 두드려 주는 것을 보셨습니까? 자연의 세계에서 모든 새끼는 기본적으로 어미가 책임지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인간 세상처럼 공동육아나 분담이라는 개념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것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이 종족을 이어가기 위해 수억 년간 진화해온 생물학적인 본능입니다. 어미닭은 사람보다 훨씬 작고 약합니다. 사람이 휙 지나가기만 해도 겁을 내고 도망가기 바쁩니다. 하지만 그 연약한 닭이 알을 품고 마침내 병아리들을 거느리는 어미가 되는 순간 어떻게 변합니까? 자기보다 수십 배는 더 큰 사람이 병아리 근처에 다가가기만 해도 온몸의 깃털을 창처럼 세우고 목을 길게 빼며 꼬꼬댁 하고 비명 같은 소리를 지르며 달려듭니다. 그 작은 부리로 사람의 발목을 쪼고 날개로 맹렬하게 공격합니다. 죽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보다 새끼를 지켜야 한다는 본능이 훨씬 더 강하게 작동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생물학적인 어미의 힘입니다. 새끼를 보호하는 그 위대한 마음은 누가 가르쳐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암컷의 유전자 깊숙이 새겨진 본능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머니께서는 바로 이 지점을 혼동하고 계십니다. 사회적으로 약한 여자라는 역할과 생물학적으로 가장 강한 엄마라는 역할을 뒤섞어 생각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자는 남자에 비해 신체적으로 약한 존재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엄마는 이 세상 그 어떤 존재보다도 강합니다.
아이를 낳는 그 순간 어머니는 더 이상 약한 여자가 아니라 한 생명의 우주 전체가 되고 신이 되는 것입니다. 아이에게 엄마는 이 세상의 전부입니다. 자식을 위해서라면 불구덩이에라도 뛰어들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는 어머니의 그 마음이 바로 보살의 마음입니다. 불교에서 가장 큰 자비심을 상징하는 관세음보살이 흔히 자애로운 어머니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머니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중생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 보살의 자비심과 가장 가깝기 때문입니다. 어머니께서는 스스로를 약한 여자로 규정하고 사회를 탓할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이미 존재하는 이 위대한 보살의 힘, 즉 어머니의 힘을 먼저 자각해야 합니다. 그런데 왜 현실에서는 이 힘이 제대로 발휘되지 못할까요? 그것은 어머니 스스로가 그 힘을 믿지 않고 나는 남편이 없어서 불행하다, 나는 여자라서 힘들다는 열등의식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없어서 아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남편이 없는 엄마가 그 사실에 대해 밤낮으로 열등의식을 갖고 한탄하기 때문에 그 모습을 보고 자란 아이에게 고스란히 열등의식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이는 아버지가 없다는 사실 자체보다 그 사실 때문에 괴로워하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며 고통받습니다. 만약 어머니가 아빠가 없어도 우리는 아무 문제 없어. 엄마가 너를 두 배로 사랑해 줄게 하며 당당하고 행복하게 살아간다면 아이는 아버지의 부재를 결코 상처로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옛날 시골에서 가난하게 자란 아이들에게는 가난에 대한 열등의식이 별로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마을 전체가 다 고만고만하게 가난했기 때문입니다. 비교할 대상이 없으니 가난은 그저 삶의 당연한 조건일 뿐 부끄러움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도시에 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저 아이는 의사 딸이고 이 아이는 변호사 딸이라며 학교에서부터 아이들을 나누고 비교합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아이들은 나는 가난해서 부족한 아이라는 깊은 열등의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존재 자체는 결코 열등하지 않습니다. 열등의식이 있을 뿐입니다. 장애를 가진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그 장애를 아이의 특별한 한 부분으로 받아들이고 아무런 열등의식 없이 사랑으로 키우면 아이는 정신적으로 아무 문제 없이 밝고 건강하게 자랍니다.
하지만 부모가 먼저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 이런 아이를 낳았나 하고 한탄하며 아이를 열등하게 여기는 순간 아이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부모로부터 버림받았다는 생각에 깊은 열등의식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됩니다. 결국 지금 어머니께서 여자로서의 삶이 힘들다고 느끼며 딸의 미래를 걱정하는 것은 어머니 스스로가 딸아이에게 여자는 힘든 존재라는 열등의식을 그대로 물려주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 슬픈 역사는 대대로 이어져 왔습니다. 우리 할머니 세대는 남성 중심의 가부장 사회를 살면서 온갖 차별을 받았고 그 한을 품은 채 아들보다 딸을 차별했습니다. 그리고 그 딸이 자라 어머니가 되어 자신도 모르게 또 자신의 딸을 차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의식 깊이 새겨진 여성 스스로가 여성을 차별하는 악순환입니다. 지금도 한번 보십시오. 아들과 딸이 함께 있을 때 우리는 무심코 누구에게 물을 떠오라고 시킵니까? 딸과 며느리는 똑같은 여자인데도 딸이 친정 와서 늦잠 자는 것은 애틋하게 보면서 며느리가 시댁 와서 누워있는 꼴은 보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이 모든 차별의 뿌리에는 여성은 남성보다 부족하고 시중드는 역할을 해야 한다는 깊은 열등의식이 깔려 있습니다. 그러니 남편이 도와주니 안 도와주니 하는 이야기는 이제 그만해야 합니다. 남성들이 가진 기득권을 쉽게 내려놓을 리가 없습니다. 그들을 바꾸려 애쓰는 것은 헛된 노력일 수 있습니다. 그 인간들은 그렇게 살라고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여자 스스로, 어머니 스스로 이 문제의 근본을 깊이 들여다보고 굳건한 자존감을 갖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신성한 권리입니다. 남편이 어떻든 나는 행복해야 하고 자식이 어떻든 나는 행복해야 합니다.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고 혼자 살아도 나는 행복할 권리가 있고 장애를 가진 아이를 평생 돌봐야 해도 나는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심지어 남편이 바람을 피워도 나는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왜 남편이 저지른 잘못을 핑계 삼아 소중한 내 인생을 스스로 괴롭히며 살아야 합니까? 그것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바보 같은 생각입니다. 남편의 외도나 무관심 때문에 내 인생이 불행하다고 여기는 것은 마치 거대한 집에 불이 났는데도 그 안에서 저 불만 꺼지면 행복해질 텐데 라며 주저앉아 매캐한 연기를 마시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남편의 행동이나 사회의 편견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의 불길일 뿐입니다.
진정한 행복할 권리란 그 불길을 탓하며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문을 열고 그 불타는 집에서 당당하게 걸어 나올 수 있는 나의 자유의지를 아는 것입니다. 내 행복의 열쇠는 남편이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 쥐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인생은 그저 착하기만 하다고 행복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로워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착한 것은 그저 남의 비위를 맞추고 갈등을 피하려는 소극적인 태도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지혜란 문제의 근원이 내 안의 열등의식에 있음을 꿰뚫어보고 어떤 상황에서도 행복할 권리가 나에게 있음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바탕으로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방편, 즉 수단을 쓸 줄 알아야 합니다. 남편이 술 먹고 행패를 부리면 같이 소리치고 싸우는 대신 묵묵히 아침밥을 차려주지 않으면 그만입니다. 설거지하라고 백 번 잔소리할 필요 없이 그냥 더러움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그러다 남편이 한마디 하면 화를 내는 대신 웃으면서 아이고, 미안해요. 애가 너무 바빠서 그랬네 하고 넘기는 것입니다. 성질을 내지 않고 웃으면서 내 할 일을 하고 내 행복을 챙기면 결국 지치는 것은 에너지를 많이 쓰는 저쪽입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방편입니다. 착하게 참고 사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나의 행복을 당당하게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육아 제도가 부족하면 다른 엄마들과 연대하여 사회에 적극적으로 요구해야 합니다. 아이를 낳으면 삼 년간 의무적으로 재택근무를 하게 해달라고 요구하고, 그것이 안 되면 아이를 업고 은행 창구에서 일할 수 있는 사회 분위기를 만들라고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집에 있는 남편 한 사람과 싸우지 말고 그 에너지를 세상을 바꾸는 데 써야 합니다. 그것이 내 딸이 살아갈 세상을 진정으로 바꾸는 길입니다. 오늘 우리는 딸의 미래를 걱정하는 한 어머니의 마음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자의 인생이 힘든 것은 세상이 나빠서가 아니라 내 마음속에 뿌리 깊은 열등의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냅니다.
내가 나를 약한 존재로 규정하면 세상은 나를 함부로 대하고, 내가 나를 강하고 존귀한 존재로 여기면 세상은 나를 존중하게 됩니다. 어머니는 약한 여자가 아니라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보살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남편이나 사회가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행복할 권리가 나에게 있음을 깨닫고 지혜롭게 그것을 실천해 나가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일은 마음이 근본이다. 마음에서 나와 마음에 의해 이루어진다. 나쁜 마음으로 말하거나 행동하면 괴로움이 그를 따른다. 수레바퀴가 소의 발자국을 따르듯이. 더 이상 딸이 살아갈 미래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머니께서 바로 지금 여기에서 행복하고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그것이 딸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입니다.